자, 요거는 혼자 한번 해보시고 이십 번은 이십일 번 할게. 자, 이십일 번 보면 지금 요 뭐라 돼 있어? A, B에 대한 이랬죠. 그러니까 A, B를 다 문자로 생각을 하면 A가 이 차고 B가 일 차기 때문에 두 개를 더하면 삼 차. 차수는 얘들아 문자가 곱해진 횟수기 때문에 문자가 곱해진 횟수기 때문에 지금 A가 두 번 곱해져 있고 B가 하나 곱해져 있다고 생각하면 세 개가 곱해져 있으니까 삼 차가 맞다는 거야. 그리고 A, B에 대한 삼 차식이고 A제곱 B 앞에 곱해진 수는 마이너스 사 C 세제곱이 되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비씨에 대한 차수를 물어봤거든? 그럼 비씨만 봤을 때는 어떠냐는 거야. 비씨만 문자로 봤을 때는 문자가 총 네 개 곱해져 있죠. B는 일이고 C는 삼 차니까 총 네 번 곱해져 있는 거야. 즉 사 차식이죠. 앞에 곱해진 수는 마이너스 사 에이 제곱이 되겠죠. 자, 에이씨만 봐. 에이씨만. A랑 C만 보면 A만, A랑 C만 문자로 생각하라는 거야. 그럼 A가 두 개고 C가 세 개니까 총 몇 차야? 오 차겠죠. 오 차식. 앞에 곱해진 수는 마이너스 사 비가 되겠죠. 자, 에이비씨에 대한 차수는 다 문자로 생각해 보라는 거야. 그럼 문자가 총 몇 개 곱해져 있어? A는 두 개, B는 한 개, C는 세 개니까 총 여섯 개 곱해져 있으니까 육 차식이라는 거예요. 그리고 A제곱 B, C 세제곱 앞에 곱해진 수는 마이너스 사라는 거죠. 어떻게 이해돼? 오케이, 넘어갈게. 자, 지금은 문자가 X밖에 없죠. 가장 높은 항의 차수는 지금 여기 이 차가 제일 높잖아. 그래서 얘는 이 차가 되고 제일 높은 게 이 차니까 이 차식이라고 부르는 거야. 숫자만 있는 건 마이너스 칠이 되겠죠. 밑에는 뭐 크게 어려운 게 없는 것 같으니까 넘어가고요. 자, 여기 봐봐. 자, 이십사 번 봐봐. 결론은 이거거든. 누가 x에 대한 몇 차식이냐고 물어보면 x만 문자로 생각을 하는 거거든. 그럼 x만 문자로 생각하면 y는 그냥 숫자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. 그래서 차수가 가장 높은 항은 이 차고 x에 대해서 가장 높은 차수는 이 차고 x에 대해선 이 차식이라는 거죠. 그럼 이제 x 빼고 나머지는 다 숫자기 때문에 문자가 아니기 때문에 상수항은 마이너스 y 플러스 일이라고 생각해야 돼요. 이해되죠? 돼요? 넘어갑니다. 여기도 해볼게. 자, 여기도 볼게. 이십오 번. 얘들아, 이게 중요해, 이게. 이십오 번 같은 거. 지금 문자가 여러 개가 있는데 문제에서 x에 대한 이런 말이 있으면 x만 생각하라는 거야. x만. 자, x만 생각하면요. x만 문자로 생각해. 그러면 x에 대해서는 제일 높은 게 이 차고 x에 대해서는 이 차식이라는 거죠. 그리고 상수항은 y도 다 문자로 생각하는 게 아니고 숫자로 생각하는 거야. y는 x만 문자로 생각하는 거야. 요걸 다 적어줘야 돼. x가 아닌 거를 다 적어야 바로 상수항이 되는 거예요. 이해되죠? 또 y에 대해서 가장 높은 항의 차수는 y에 대해서 y만 생각해. y만. 지금 y는 삼 차 있잖아. 그치? y만 생각하면 제일 높은 게 삼 차기 때문에 y에 대해서는 삼 차식이고 상수항은 y가 없는 거를 다 써주면 되겠죠. 됐죠? 자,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아, 밑에 거는 한번 해보시고요. 쌤이 이십팔 번까지 한번 해보고, 아, 아, 오케이. 쌤이 이십육 번까지 한번 해보고 너네가 두 개 좀 풀어보자. 자, x에 대해서 x만 생각하라는 거야. x만 문자로 생각하면 가장 높은 항의 차수는 지금 여기 사 차죠. 따라서 x에 대한 사 차식이고 상수항은 얘들아 x가 없는 항, 요 앞에 두 개는 x가 여기 있단 말이야. x가 있는 항이니까 x가 없는 여기 y 세제곱 플러스 일이 되는 거야. 자, 그 다음에 y에 대해서 차수가 가장 높은 항의 차수는 y만 생각해봐. y는 여기 y 세제곱이 있죠. y에 대해서는 삼 차고 삼 차식이죠. 자, 그리고 상수항은 y가 없는 항 x 네제곱 더하기 일이 되는 거죠. 맞죠? 자, 이번에는 x, y에 대해서를 물어봤잖아. 지금 여긴 x만 네 개 있고 x, y 다 문자로 치면 여기 몇 개 있어? 문자가 다섯 개 있죠. 즉 x, y에 대해서는 문자가 다섯 개 곱해줘 했으니까 오 차식이 되겠지. 오 차식. 그리고 x랑 y랑 둘 다 없는 거는 일밖에 없죠. 그래서 x, y 둘 다 없는 거는 일이다. 이렇게 하면 되겠죠. 됐어요? 자, 뒤에 두 개 한번 풀어보세요. 자, 해볼게. 자, x만 생각했을 때 제일 높은 거는 이 차죠. 이 차식이고 상수항은 x가 없는 항 이와이만 쓰면 되겠죠. 그리고 y만 생각했을 때 제일 높은 거는 삼 차죠. 삼 차식이고 y가 없는 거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. 자, xy를 둘 다 생각하면 xy를 둘 다 생각하면 지금 여기 총 문자가 네 개 있죠. 그래서 사 차가 제일 높고 사 차식이고 엑스와이가 둘 다 없는 거는 없죠. 이럴 때 뭐라고 써야 돼? 영이라고 써야겠죠. 상수항이. 자, 뒤에 것도 해볼게. 자, x, y, z에 대해서 제일 높은 거는 지금 여기도 여섯 개가 있고 여기도 총 여섯 개가 있죠, 문자가. 그래서 이럴 때는 육 차입니다. 육 차고요. X, Y, Z가 다 없는 거 일밖에 없죠. 이렇게 쓰면 되고, 또 이번에는 X, Y만 생각하랬지? X, Y만 생각했을 때는 X, Y만, X, Y만 생각하면 얘는 오 차고 얘는 육 차기 때문에 제일 높은 거는 육 차가 되는 거고, X, Y에 대해서는 몇 차냐? 육 차식이고, 상수항은 X, Y 없는 거 마이너스 이분의 일 Z제곱 플러스 일이겠죠. 자, 그리고 이번엔 Z만 생각하래. Z만. Z만 생각하면 여기, Z만 생각하면 여기 이 차가 제일 높죠. 그 상수항은 Z가 없는 걸 다 써줘야 돼. 삼 엑스 네 제곱 Y제곱 플러스 일.